여러분들 좀 복잡한 것 같지만 굉장히 어, 긴 것 같고, 그러나 구분을 하면 저에게 명확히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번제 그리고 소제, 이 화목제를 저희가 그동안에 잘 숙지했다면 우리가 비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형을 저희가 번제로 삼고요. 거기서 변형된 거를 화목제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쭉 읽으시면서 번제와 동일한 요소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번제와 동일한 요소. 흠없는 숫송아지입니다. 그죠? 흠없는 숫송아지. 그리고 번제는 흠없는 숫양 숫염소. 그리고 이제 뭐 새 번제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흠없는 수컷입니다. 흠없는 수컷. 소제는 동물의 제사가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화목제는요. 흠없는 수컷과 암컷이 가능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제물의 암수 구분은 어떠한 제사와 비슷합니까? 번제와 비슷하죠. 자, 그런데 화목제와 비슷한 요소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새벽이지만 조금 집중해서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화목제 비슷한 요소는 예, 기름을 태우는 겁니다. 표현이 어제와 아주 동일했어요. 그죠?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플을 콩팥과 함께 떼어낸다. 이게 화목제와 싱크로율이 똑같다고요. 이것은 또 화목제와 비슷해요. 자, 질문입니다. 그러면 번제와 화목제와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이 부분이 속죄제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란 말입니다. 자, 한번 찾아볼까요? 유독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번제에게도 보이지 않다. 화목제에도 보이지 않다. 소제에게는 당연히 보이지 않았겠죠. 동물의 제사가 아니고. 근데 이 속죄제만 유독 보이는 부분이 있더란 말입니다. 그게 첫 번째 하나가 뭐냐면 피 뿌리는 거예요. 피 뿌리는. 어? 목사님 번제도 피 뿌리던데요? 그런데 피 뿌리는 장소가 달라요. 번제는 어디다 뿌리죠? 예, 제단 사방에 네 군데다가 뿌립니다. 그죠? 제단, 제단에다 뿌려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어디에 있습니까? 예, 거기 한번 체크하시죠. 육 절. 제사장이 손가락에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린다. 일곱 번 뿌린다. 휘, 휘장 앞에 일곱 번.
휘장은 어디에 있죠? 성소에 있습니까? 아니면 성소 외부에 있습니까? 성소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게 휘장이잖아요. 그 앞에다 뿌리래요. 학자들 책을 보니까 재밌어요. 휘장에다가 뿌렸는지 휘장 앞에다가 뿌렸는지 가지고 연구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피가 휘장에 묻었냐 안 묻었냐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근처에다 뿌렸을 겁니다. 자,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번제와 좀 달라요. 칠 절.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릅니다. 향단은 어딨죠? 여기도 성소에 있습니다. 예, 그 향단의 뿔들에 발라요. 그리고 나머지 피 전부는요, 회막 문 앞, 이제 성소 밖으로 나와서 그 번제단 밑에 쏟아버립니다. 예, 이게 달라요. 그러니까 쏟아붓는 게 다른 것이 아니고 피 뿌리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리고 그 다음에 향단 뿔들에 바르고, 이 부분이 독특합니다. 그러면 회중들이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떠한 행동을 했나 한번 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입니다. 어? 이게 동일하네요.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리네요. 여기도 성소에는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십팔 절. 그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 아, 이제는 그 제단 뿔들에 바릅니다. 제단 뿔들에 발라요. 그리고 그 전부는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예, 조금 다르지만 즉 회, 휘장 앞에 뿌리는 것과 회막 안 제단에 뿌리는 이제 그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자, 질문이에요. 질문. 그러면 피가 뿌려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지금 크게 구분하면 사람입니까? 장소입니까? 예, 장소예요. 잘 보세요. 죄는 누가 졌어요? 예, 사람이 졌다고요. 번제단이 죄진 거 아니에요. 휘장이 죄를 진 거 아니라고요. 근데 엄한 왜 휘장 앞에 뿌리고 번제단에 바르고 그 다음에 향단 뿔에다가 왜 바를까요, 피를? 자, 이제 그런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본문을 봐야 되겠어요. 자, 지금 피를 뿌리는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장소나 어떤 성물이라고요. 결국 이것은 무엇을 의미, 의미하냐면 지금 어디가 오염됐다? 예, 그 장소가 오염됐고 그 성물이 오염됐다라는 거예요. 죄는 누가 졌는데? 예, 죄는 사람이 졌는데 오염된 곳이 뭐 제단이니 휘장이니 뭐 향단이니 뭐 이런 데가 지금 오염됐다고요. 그래서 그 오염된 곳을 정결하기 위한 무슨 작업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어떤 논리가 있는지, 이런 영적인 논리가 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레위기 십오 장 한번 보시죠. 성경책을 통해서 레위기 십오 장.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 시작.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예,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에 결국 그들이 죄를 졌는데 어디가 더럽혀졌답니까? 성막이 더럽혀졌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영적인 흐름이에요. 자, 그리고 레위기 십육 장 한번 보십시오. 레위기 바로 다음 장이죠. 레위기 십육 장 십육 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거다. 죄를 졌는데 지성소를 위해서 속죄해야 된대요. 그리고 회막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랍니다. 자, 십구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예, 뭐 지금 우리가 읽은 것 그 행동을 한 것 같아요. 자, 죄를 이스라엘 백성이 졌는데 결국 그 제단이 부정해졌다는 거예요. 지금 이 모든 흐름은 뭡니까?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디가 오염됐다? 예, 제단이 오염되고 회막이 오염되고 성소가 오염됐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레위기 십팔 장 한 군데만 더 뒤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십팔 장 이십사 절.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다라고 되어 있죠. 예, 맞아요. 지금 성경의 논리는 이거예요. 인간이 죄를 졌는데 인간 때문에, 인간의 죄 때문에 그 성소가 더럽혀졌으며 그 휘장이 더럽혀졌고 향단의 뿔들이 더럽혀졌고요. 제단들이 더럽혀졌어요. 그리고 심지어 가나안의 그 죄로 인하여 그 땅도 더럽혀졌다. 자, 이것이 왜 의미가 있을까요? 인간의 죄는 결국 성소를 더럽힙니다. 제단을 더럽히고 또 회막을 더럽히고 또 휘장을 더럽혀요. 그러면 그 더럽혀진 곳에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인간의 죄는 모든 성소를 더럽히는데 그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면 더럽혀진 그 성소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더러움의 정도가요, 나중에 속죄일 있죠. 대속죄일 같은 경우에는 대제사장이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피를 가지고. 예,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동안 죄가 쌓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죄의 심각성 정도가 오염의 심각성 정도를 나타내요.
백성들의 죄는요, 제단에 피를 바르면 됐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의 죄는 향단의 뿔들의 피를 바른다고요. 이 뜰에서 성소로 들어오죠. 그리고 대속죄일은 지성소까지 피를 들고 들어갑니다. 결국 오염된 장소에는 거룩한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회복해야 되는 것은 어딥니까? 그 장소들이 정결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가 가능해집니다. 자, 결국 죄의 어떤 경중은 있을 수는 없어요. 다 죄예요. 다 죄인데 이 모든 것들을 보면 가벼운 죄를 다루듯 심각한 죄를 다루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성이 그냥 일반 개인이 지은 죄는 나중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 죄를, 그 죄를 다루듯이 제사장의 죄를 다루면 안 된다. 제사장의 죄는 반드시 성소까지 들어가요. 그리고 대속죄는요, 뭐 작은 죄나 큰 죄나 동일하지, 이런 관, 관점을 가지고 그냥 작은 죄 다루듯이 대속죄의 죄를 다룰 수는 없어요. 어디까지 들어가야 됩니까? 지성소까지 더 깊이 들어가야 돼요. 왜 그럴까요? 레위기 사장은 죄가 어디를 더럽힌다? 성소를 더럽힌다는 거예요. 근데 신약 성경에 무엇을 나와 있죠? 신약 성경에도 죄가 성막에 성막을 더럽혀서 성막으로부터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그 요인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죄가 결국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우리가 성전이라고 하잖아요. 신약시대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이 성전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근심케 하다. 성경에 보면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내주하시는 성령이 죄로 인하여 실은 뭐 구약시대처럼 완전히 떠나지 않지만 성령이 근심하시는 일이 있다. 근데 오늘 통해서 묵상된 건 뭐냐면 우리 안에 죄의 경중은 없어요. 죄냐 아니냐라고 할 때 경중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 개인 한 명이 다루는 그 죄를 다루듯이 이 제사장의 죄를 다루는 속죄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오염된 곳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신다고요. 그러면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없어요. 이것을 통해서 묵상되는 건 뭐냐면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들 안에 아예 그 죄도 마찬가지도 이 죄도 똑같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안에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 너무나도 큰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공동체에 치명적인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가정을 흔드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간단하게 말 한마디로 끝나요. 모든 죄는 똑같아요. 그냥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 너무나도 무지막지하고 사람 완전 망가뜨리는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간단한 말 한마디로 끝난다. 오늘 레위기에서, 레위기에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죄도 처리하는 과정이 있어요. 대속죄에는 지성소까지 들어가야 돼요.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죄를 회개하는 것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안다면 죄의 심각성이 성소의 오염의 심각성을 대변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가졌다면, 죄의 심각성을 느꼈다면 우리는 때로는 성소에 들어가서 그 회개를 해야 돼요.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도 치명적인 죄였다면 지성소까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디서 항상 머무릅니까? 예, 뜰 바깥에서 그냥 제단에 피 바르는 정도로 끝난다. 왜? 아니, 죄는 다 똑같잖아, 이런 마음이에요. 근데 오늘 이러한 차등을 둔 것은 죄의 심각성은 오염도의 차이를 가지고 오고요. 그 오염도의 차이는 제사 방법의 차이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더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짓고 있는 죄의 정도에 따라 하나님은 회개의 정도, 회개의 수준도 다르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뜰 안에서 해결되는 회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성소까지 들어가야 돼요. 때로는요, 모든 것들을 다 찢어내야 되는 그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해결받고 다룸받아야 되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죄에 대한 이 다룸을 그 차등을 전혀 두지 아니하고 오히려 동일한 그냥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회복되었으니 그냥 회개 기도하면 끝날 거예요. 이것이 이제 밀양 아닙니까? 영화 밀양. 사람 죽여놓고 아주 온화한 얼굴로 그 전도연이라는 배우가 딱 들어오니까, 면회하러 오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전도연이 이제 거기서 완전 미쳐버리잖아요. 자기는 용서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용서하셨다고 저렇게 뻔뻔하게 온화한 표정으로 자기를 바라고, 내 아들을 죽인 살인범이. 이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회적 윤리도 아니고요. 진정한 회개도 아니에요. 회개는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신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심각한 죄를 졌다면 단순히 말 한마디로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보혈을 막 이미지를 떠올리면 회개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회개는 분명한 우리의 삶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이 지은 죄임에도 불구하고 뜰 안에서 제단에 그냥 뿔에 피만 발랐다면 그것은 합당한 속죄제가 아닌 거예요. 합당한 속죄제가 아니면 뭘까요? 거기가 여전히 오염됐다는 거예요. 여전히 오염됐다면 그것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인생의 싸움은 뭘까요? 하나님의 임재 싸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회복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성소의 회개가, 때로는 지성소의 회개가, 그것들이 우리 가운데 분별되어서 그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정도에까지 이르는 그런 회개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정말 정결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가 다른 점이 있는데요. 하나 포인트는 뭐예요? 피 뿌리는 게 다르다고 했죠. 그걸 통해서 어, 인간이 죄를 졌는데 왜 엉뚱한 데다 피를 뿌리지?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 땅이 오염되었다는 거예요. 그 성소가 오염되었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얻는 결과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임재를 누리려면 그곳이 정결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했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고요. 두 번째는 뭐가 다를까요? 한번 보시겠어요? 예, 맞아요. 진영 바깥에서 불사르는 거예요. 번제는 어디서 불살랐습니까? 그냥 제단 위에서 불살랐어요. 제단 위에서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들을 다 태웠습니다. 화목제는 제단 위에서 기름만 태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제단 위에서 기름은 태우는 것 동일해요. 그런데 뭐가 다르죠? 그 나머지 것들은 어디요? 예, 진영 바깥으로 나가서 거기서 태웁니다. 그럼 이제 이게 속죄제의 하나의 메시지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히브리서 제가 삼월 달에 했던 이 큐티책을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히브리서에 보면 마지막 삼월 삼십일 본문에 여기 십삼 장 본문이거든요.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예, 맞죠? 이게 속죄제를 이해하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왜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뭐하지? 뿌리려고 들어갔잖아요. 예, 휘장 앞에 뿌리고 또 향단에 뿔에 바르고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릅니다. 이게 지금 속죄제의 한 면을 묘사하고 있던 거예요, 히브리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인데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릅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님이 이 속죄제의 중요한 상징이자 모형이셨죠. 그 실체셨죠. 모형이 아니라. 이 염소가 실은 속죄제의 대표적인 제물이거든요. 이게 영문 밖에서 불태워집니다. 다 태워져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어딜 가셨다고요? 성문 안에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성문 밖에서 돌아가셨다고요.
그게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속죄 제물로 돌아가신 것들을 아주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요? 영문 밖으로 나아가죠. 그 치욕을 가지고. 이것은 무엇일까요? 성문 안에 있으면 안전해요. 항상 성막 중심으로 살았고요. 진영을 벗어나지 않으면 뭔가 안전합니다. 오히려 진영을 떠나는 것은 매우 위험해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 진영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영문 밖에서 죽임을 당하셨어요. 그것이 굉장히 수치스럽고 치욕스러운 죽음 같았다고요. 아무런 의미 없는 정말 온 신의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죽음 같았다고요. 그런데 그 영문 밖의 죽음이 오히려 인간을 구원하는 그 놀라운 구속사의 죽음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도 그 죽는 위치를 막 마음대로 정합니다. 우리 스스로. 야, 저 정도까지는 안 된다. 저 위치에서는 안 된다라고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예요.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도전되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냥 제단 위에서 불사르지 않았어요. 우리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냥 제단 위에서 날 태워주십시오. 하나님 그 번제 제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제단 위에서 태우, 태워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성문 밖으로, 영문 밖으로 회막을 벗어나서 그곳에서 다룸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곳은 안전하지 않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 사람들이 인정하지도 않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의 그 태워짐, 그 죽음과 그곳에서의 다룸은 하나님께서 또 다른 지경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왜 인간이 죄를 졌는데 왜 엉뚱한 곳에 피를 뿌리죠? 예, 인간의 죄 때문에 그곳이 오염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오염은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합니다. 그곳을 회복시켜야 돼요. 그러나 차등을 둡니다. 가벼운 죄와 백성의 죄와 족장의 죄와 또 회중의 죄와 제사장의 죄와 등급이 달라요. 계속 지성소, 아, 성소, 지성소 근처로 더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회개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차등을 두고 요구하실 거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고 또 지성, 성소에서의 회개, 또 지성소에서 산산이 부서지는 회개를 우리에게 요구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 뜰 안에서 회개에 머무르고 있다면 다시금 그 지성소의 회개가 회복되어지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냥 제단 위에서 태워지는 것으로, 태워지는 것으로도 우리가 만족합니다라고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 도전하실 거예요. 아니야, 그곳을 벗어나서 그 영문 밖으로 그 치욕과 수치를 짊어지고 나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또 다른 구속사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그 회개의 열매, 또 그 영문 밖으로 그 수치를 짊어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도전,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성도님들에게 또 이해할 만한 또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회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뜰 안에서의 그러한 정도에서의 그 피뿌림과 그 흩어짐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성소까지 들어오기를 원하시고 때로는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진정한 회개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 그 죄에 대한 반응 또 분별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공동체, 정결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그냥 제단 위에서만 태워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서 태워지는 것들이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뭐 그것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때로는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제단 위가 아니다. 영문 밖으로 나아가라. 그 수치와 절망과 저주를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처럼 그에게 나아가라 라고 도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그러한 도전 앞에 그냥 번제단 붙잡고 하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든지 주님께서도 그 영문 밖에 죽임을 당하신 것처럼 주님께 나아가는, 정말 그곳으로 나아가는, 그곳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구속사의 은혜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원하는 것들 저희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한 가지만 또 기도합니다. 오늘 또 유스 수련회 retreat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또 자슈아 전도사님 가셔서 말씀 전하시고 또 아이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와 성령을 통하여 살아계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나고 또 그들의 심령이 정말 그 은혜 안에 복음 안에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 정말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내면이 더욱더 복음 안에 강건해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있는 아버지 정말 유스 수련회 함께 하시고 하나님.
정말 인도하시고 우리 집사님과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성소까지 들어가는 그 회개, 그리고 때로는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산산이 부서지는 하나님 그러한 깊은 회개가 우리 공동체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각 가정과 개인에게 임하는 정결함 회복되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번제단 위만 하나님 우리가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주님께서 도전하시는 그 영문 밖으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오늘 유스 수련회를 통해 우리 자쇼 전도사님 말씀 전하시고 또 하나 함께 우리 자녀들과 기도해 나갈 때에 하나님 그 말씀과 그 성령을 통해 살아계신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경험하고 그들의 심령이 회복되고 소생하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고하시는 우리 안 집사님, 또 미셸 집사님, 함께 하시는 모든 집사님들 위해 성령 하나님 지혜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들을 품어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이것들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합당한 변화의 열매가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